일 학년 이 학기 뿌나벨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변 비씨씨디를 각각 한 변으로 갖는 정삼각형 이비씨 에프씨디를 그린다고 했으니까 일단 이비씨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이비씨는 제 민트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민트색 길이는 길이가 동일하고요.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 에이디 또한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삼각형 에프씨디는 제 노란색으로 그려볼게요. 노란색 길이는 길이가 동일하고요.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씨디는 에이비랑 같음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각도 육십 도죠? 그리고 에프디씨 또한 육십 도가 될 거고요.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각 에이비씨와 각 에이디씨의 크기가 동일하잖아요. 각각 육십 도씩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각 에이비이의 크기를 A로 놓는다면 에이디에프 또한 A가 됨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확인을 좀 해보면요. 에이비의 길이는 디에프와 길이가 같고요. 이비는 에이디와 길이가 같으면서 각 에이비 이의 크기는 각 에프, 디에이와 크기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에이비이는 삼각형 에프디에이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됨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대응되는 길이 에이이의 길이는 에이에프의 길이와 동일합니다. 에이의 길이는 에이에프 길이와 동일함을 우리는 설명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각 에이씨비의 크기를 B라고 놓을 거고요. 이쪽 각도 육십 도죠. 정삼각형이니까요. 그런데 평행사변형은 이웃하는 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각 에이비씨의 크기와 각 디씨비의 크기가 백팔십 도가 되면 우리는 알고 있어요. 그러므로 A 더하기 육십 더하기 B 더하기 육십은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A 더하기 B는 육십 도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각 이씨비 보이시나요? 정삼각형의 한 내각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육십 도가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. B와 각 에프씨이의 크기의 합이 육십 도가 되는 건데 B는 A랑의 합이, A라는 각도와의 합이 육십 도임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각 에프씨이가 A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러므로 합동을 설명할 수 있는데 조금 올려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일단 에이비하고 에프씨의 길이가 동일하죠. 그 다음에 이비의 길이와 이씨의 길이가 동일하고요. 각 에이비이 그리고 각 에프씨이 A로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에프씨이가 에스에이에스 합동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대응되는 변의 길이인 에이이와 에프이의 길이가 같음을 설명할 수 있어요. 그럼 뭐가 보이냐? 삼각형 에이에프이는 정삼각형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도가 각 에이에프이였잖아요. 정답은 육십 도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